아니 뭐 본의치 않게 연속 레이드네요. 오늘 저기 그거네요. 그거 뭐 디너 레이드. 그래서 한 마리 더 잡으러 왔습니다. 아, 근데 부계정들이 또 길을 헤매고 있어요. 어딘지 헤매고 있어요. 이거 끝나고 빨리 가서 저쪽도 잡아야 되는데. 여기 근처에 체육관이 가까운 곳에 두 개나 있는데 그 두 개가, 두 개나가 아니지, 두 개밖에 없는데 그 두 군데가 다 지금 알이 떴어요. 지금 이거 하고 저쪽 가면은 저쪽도 또 부화합니다. 네, 잠깐 정적이 흘렀는데 부계정 가서 잡아왔어요. GP 튀어가지고 좀 걸어가서 잡아왔습니다. 자, 그럼 또 한번 잡아볼까요? 오늘 뭐 히드런 원 없이 하네. 그동안 부계정들하고 우정등급을 다 못 올려가지고 참 아쉬움이 많았었는데, 여기 있을 때 반프가 떠야지. 반프를 못 띄워가지고 으라차도 교환 못하고 있고 막 그랬었거든요. 원 없이 하네요 오늘. 확실히 레이드는 한카리아스가 유리한 것 같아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차피 이중반감 아닌가? 드래곤도 그 불의 그 내성인가요? 그걸 잘 모르겠어요. 드래곤이 불의 내성이면 이중 반감이거든요. 아무튼 자, 뭐 카메라 한번 켜볼까? 이거 듀얼에다가 카메라 가능하려나 모르겠네. 아, 듀얼로 했더니 이렇게 된다. 아, 끌게요 일단. 자, 다시 분할화면 켜고. 금방 끝나겠네요. 이거 딜이 좋은 계정이. 야, 이거 뭐 그란돈이 뭐지? 이게 왜 다 이게 이 계정이 그란돈이 이거밖에 없다고? 맞는데 모르겠다. 자, 이렇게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26번째 히드런 레이드예요. 제가 한국에 있었으면 벌써 한 200마리는 잡았을 것 같은데 이제 26번째 레이드 하고 있습니다. 아까 그 장난한다고 저기 볼 던지 저기 뭐야 파인 먹이고 하다가 놓친 거 빼고는 지금 아직까지 100%예요. 이렇게 정신승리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 이번에도 놓치지 않고 잡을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까 의외로 제가 좀 불쌍하고 안 돼 보였는지 의외로 약 올리는 글들이 안 올라왔어요. 그 잘난 척 하더니 목살님 별거 아니네 그러면서 좀 장난은 치고 놀리는 글들이 많이 올라올 줄 알았는데 제가 좀 많이 아쉬워했나요? 제 탄성이 마음을 울렸는지 아무도 놀리지 않아서 기쁜 <laughs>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또 레이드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명예회복 아까 성공했으니까 두 번째 명예회복을 위해서 계속해서 진행해야 되겠죠. 요거 끝나고 나면은 이제 부계정들이 아마 거의 오늘 다 도는 것 같아요. 다 돌지 않은 부계정들을 찾아서 로그인을 일일이 다 하고 저쪽에 떠 있는 레이드를 마저 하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빨리 잡아야 되는데 그래야 저쪽 가서 또 대기하는데, 저기 다행히 또 발로로 바꿔놓고 왔어요. 여기는 왔더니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미스틱 그대로 그냥 두고 그냥 진행하는데, 발로로 바꿔놓은 체육관 가면 또 볼이 또 많이 받겠죠. 아마 이렇게 제 거 배포 계정이랑 딜 1등까지 하면은 볼 18개 나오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거의 다 끝나가죠. 뭐 목살 계정이 들어가서 한 요 정도 인원이면 한 100초 안 걸리는 것 같은데, 말하기가 무섭게 100초가 될 것 같기도 하고, 100초는 안 걸릴 것 같네요. 212, 211, 19 끝났습니다. 100초네요. 네, 100초라고 하죠. 이 정도면 딱 100초 걸리네요. 자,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잡혀요. 잘 잡히는데, 아까 장난치고 까불다가 놓쳐가지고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지금 자존심이었는데, 여기 지금 스토리 만들 만한 그 내용도 별로 없는데 이렇게 해서 한 마리를 놓치고 한 마리를 잡고 이런 것들 참 재밌잖아요. 이렇게 또 안 나왔어. 아, 진짜 부기장에서 나오려나? 2 하나 3 하나 목살에 2 하나 3 하나 나왔네요. 본계정이 하나씩 이렇게 좀 좋은 게 나와야 되는데 2 1 2 7이 최고였던 것 같은데, 아무튼 부계정들도 이렇게 하나도 안 나왔네요. 자, 일단 잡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잡고 하도록 하죠. 엑셀1. 이제 방심 안하고 황라만 계속 주기로 했어요. 황라, 엑셀1의 황라. 자, 잡아볼까요? 툭, 엑셀, 툭, 엑셀. 오케이, 좋습니다. 아주 분위기 좋고요. 지금 한 방에 잡혀주면 고맙지. 안 잡히네. 나왔습니다. 자, 다시 황라 먹이고 또 먹이고, 툭, 엑셀, 툭. 아, 좀 늦었다. 아, 다행히 반응을 늦게 하네요. 툭, 오케이. 아, 얘가 위에 이렇게 빨리 잡혀야 되는데 카메라 켜고 좀. 아, 역시 똥개 정도? 황라 엑셀 두 방에 잡히는 펀치목살 클래스.
2 1 3 1. 자, 위에 거도 잡고 저쪽에 있는 알 다시 생긴 거 있죠. 방금 전에 그 영상 올렸던 잡았던 그 자리에요. 근데 지금 디너 레이드여서 또 저기가 생성이 됐어요, 알이. 근데 지금 1분 2분 남았네. 여기 알깨출하는 외국인 분들이 제법 계셔서 혼자서 와서 그냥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 기다렸다가 레이드 하는 사람 있나 와서 기다렸다가 제가 핸드폰을 막 쫙 까니까 조용히 같이 들어와서 하시고 나서 끝나고 고맙다고 이렇게 악수하고 가시고 이런 분들 제법 있습니다. 자, 일단은 위에 거도 잡았습니다. 자, 영상 여기서 잠깐 멈추고요. 저쪽으로 가서 자, 요거 로그아웃하고, 아, 진짜 계정이 엄청 많이 들어가네요. 자, 로그아웃 했고요. 이제 끌게요. 이거 끄고 저쪽에서는 카메라를 좀 켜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멈춰놓고 저쪽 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드디어 거의 다 와갑니다. 어제 밤에 저기 면도를 안 했더니 오늘 아침에도 못했더니 아재가 따로 없네요. 자, 거의 다 와가는데 시간도 넉넉하고 문제는 이거 말고 더 이상, 저긴 너무 멀어요. 저쪽에 있는 거 갔다 오고 싶은데 저길 가면은 축구를 못 봅니다. 오늘 4강전 있거든요. 올림픽 4강전 봐야 되기 때문에 저건 포기. 저쪽에 그림자, 뭐야, 체육관도 잘 안 보이고 히드런 몸뚱이만 보이고 있는 저기 빼고 여기가 마지막이 될 것 같아요. 2연타. 영상 또 10분 넘어가네. 자, 아무튼 세팅하는 동안 잠깐 멈춰 놓을 거고요. 그거 끝나고 나서 이제 또 잡기 시작할 때 그때 다시 재개하겠습니다. 뭐 코터스 안 나와요. 코터스 첫날 한 마리 딱 잡고요. 그 뒤로 그림자가 안 보여서 그런가 코터스를 만날 수가 없어요. 너무 아쉬워. 아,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할까 고민 중인데 모두 다에게 드릴 수 있는 만큼의 수량이면 정말 좋은데 그만큼의 수량은 안 될 것 같고요. 지금 안 잡은 계정을 가지고 또 코터스를 이제 발견할 수 있도록 한번 제가 이제 다른 지역 옮겨가게 될 것 같거든요. 이거 설 명절 동안 제가 여기 할 일이 없어서 옮겨가게 될 텐데, 옮겨가서 그쪽에 이제 코터스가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듀얼로 키고 코터스를 도등을 못한 계정을 들어와서 싹 잡고 또 그 다음에 또 못한 계정 또 있으면 또 그림자 또 뜨니까 그런 식으로 좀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아무튼 많이 잡아갖고 가서 한국 가서 이벤트 할게요. 이벤트에서 넘겨드리고 모래 조금만 쓰면은 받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착했는데 잠깐 세팅하고요. 세팅 끝나는 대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영상 잠깐 멈춰놓고 세팅이 끝남과 동시에 바로 들어갈게요. 네, 세팅 끝났고요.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중간에 잠깐 멈췄다가 바로 들어가니까 뭐가 어떻게 돌아간 건지 모르시겠죠? 잠깐 이거 세팅하는 동안 잠깐 동안 영상을 멈춰놨다가 바로 다시 녹화를 시작한 거예요. 진짜 바람도 많이 불고 바로 앞에는 바닷가인데 파도 보이시나요?
저쪽에 파도. 서핑의 계절이래요. 이 다낭은 여기에 서핑이, 한국은 너무 춥고 겨울이라 많이 춥잖아요. 여긴 다낭은 서핑의 계절이랍니다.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지. 자, 한카리아스를 살리고, 저도 한카리아스 100짜리가 없어요 아직. 지금 이로치도 밤짜기 교환해 놓은 게 그렇게 개체수 값이 높지는 않은데, 혹시 저거 할까봐 그 커뮤니티 혹시 할 수 있어서 이로치 그냥 놔두고 있습니다. 그때 커뮤니티 데이 때 혹시 레거시 스킬 혹시 나오나 해서요. 뭐 나올 만한 게 뭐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지진을 갖고 있는 한카리아스한테 더 좋은 스킬이 뭐가 있을까? 지금 현재로서는 좀 미지수입니다. 어쨌든 근데 또 레거시 스킬 또 줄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가지고 있어 보려고 해요. 아, 잠깐 이런저런 이야기를 잠깐 해보고 싶은데, 이번 주말에 아마 그게 나오죠. 그 라티오스 라티아스라는 남매가 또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라티아스 라티오스라는 남매들이 이거 귀신 같네요. 제 얼굴에 불빛 여기서 비치니까 여기 이렇게 지금 켜놨거든요. 여기 불빛 비치니까 이렇게 찍어야 되나? 아, 예, 훨씬 낫네. 자, 이렇게 해야 되는데 팔 이렇게 들고 있으려면 팔이 아파요. 그리고 폰 하나 또 눌러야 되고, 뭐 못할 건 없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죠. 예, 이렇게 해서 자, 우리 바다를 배경으로 한번, 좋아. 자, 바다를 배경으로 보면서 바다 구경 좀 시켜드리면서 이렇게 레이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저 멀리 다시 돌아온 바닷가. 네, 요새 노래 부르는 거 재미 들려가지고 자꾸 노래 부르고 있어요. 자, 가봅시다. 밑에 거 부계정 손으로 누르고 auto clicker로, 자, 바다 보시면서 레이드도 같이 하는 걸로. 아, 이렇게 화면이 멀어지면 목소리가 작게 들리겠죠? 자, 히드런 계정은 8계정이야. 왜? 이상한데? 아, 8개만 켰군요. <laughs> 이게 마지막입니다. 부계정들 오늘 다 했어요. 마지막 계정이고, 아까 그 다고식 방법 제가 빌려 쓰는 바람에 다고님 계정도 한번 돌렸고요. 부계정들이 많아도 탈이에요. 오늘 레이드 몇 판 했지? 한 5판 한 것 같은데, 아침에 하나, 둘, 셋, 넷, 5판. 레이드 오늘 5판 했거든요. 저는 5판은 해야 하루 레이드가 다 끝납니다. 이제 폰 8개 가지고 와서 그런 거고요. 8개를 가지고 오고 한 판에, 첫 번째 판에 11개, 부계정, 제 본계 빼고 부계정만 11개 정도 돌아갔고, 두 번째 판에 9개 정도 돌아갔거든요. 네, 9개 정도 돌아갔어요. 그리고 나서 계속 7계정씩 돌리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된 거야? 7, 3, 21 더하기 9, 30. 부계정 41개네요. 세보니까 41개고요. 본계정까지 42개 계정 지금 돌리고 있습니다. 계정수 궁금해하시는 분은 한 분 계셔가지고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42개 계정 지금 돌리고 있고, 원래는 좀 더 계정이 많았는데 본인들이 복귀를 하면서 계정을 돌려줬습니다. 그래서 레벨 뭐 30대 초반에 저한테 계정을 넘겨놨는데, 제가 그 계정을 거의 다 한 38까지는 찍어놓고 마무리한 것 같아요. 자, 거의 다 됐다. 자, 역시나 이번에도 영상이 지금 길어졌기 때문에 요거 하나만 잡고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지금 이게 25번, 6번, 27번째 히드런인 것 같아요. 27번째 히드런. 자, 기술 머신, 스페셜 기술 머신 좋고, 아, 이로치는 일단 아니고요. 이거 역백인가? 아, 이거 어째 역백 같은데? 파인샷, 오케이. CP 낮은 히드런 파인샷 한번 도전할게요. auto clicker만 좀 끄겠습니다. 부계정들 auto clicker만 좀 꺼놓고 다 끈 것 같은데 부계정들에서도 이로치가 안 나왔고, 아, 이거 핑크 색깔 눈 히드런 진짜 안 나오네. 2145가 100이죠. 아, 하나도 안 나오고, 100도 안 나오고 이로치도 안 나오고. 망할 히드런 첫 번째 파인 나왔고요. 볼 17개 정도면은 파인 던져도 두렵지 않아요. 예, 17개 정도면은 속성 2개 가지고 있는 애들은 3%, 3%, 6% 추가니까 3%가 기본 잡는 것보다 3%가 더 추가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파인을 볼 한 10개 정도 남을 때까지 파인 주고요. 그 다음에 한 9개까지, 9개부터는 황라 주고 그럼 거의 잡는데, 얘 한 방에 다 튀어나오네. 자, 오늘 한 마리를 놓쳐봤기 때문에 이제 마음 편안하게 파인샷 하고 있습니다. 파인도 되지. 근데 안 되면 이제 이때가 이제 파인으로 했는데 계속 안 잡히면 황라로 바꿔서 던질 거예요. 그래도 안 잡는 것보다는 잡는 게 사탕 3개가 더 이득이니까. 그리고 뭐 히드런 혹시 또 몰라요. 쓸 일이 많이 생길 수도. 그러니까 뭐 레쿠자가 제일 좋다, 뭐 드래곤에서 레쿠자가 제일 좋다, 뭐 다들 그러셔서 그 애매한 딜을 가지고 있는 디아루가는 쓸모가 없다 뭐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디아루가 굉장히 좋거든요. 그런 거 생각해보면은 좀 아쉽더라도 한 마리라도 더 잡아놨다가 나중에 강철 타입이 들어간 이 히드런 어디다가 써먹을 일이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희망 고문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어쨌든 가더라. 왜 이렇게 안 잡히지 히드런. 아이고, 이거 좀 위험하다. 아, 다행히 들어갔네요. 이제 뭐 손의 감각이 익어가지고 대충 던져도 그냥 거의 엑셀 들어가는데, 파인샷 되게 안 잡히는데 큰일 났네. 원래 속성 2개 있는 애들이 조금 더 잡을 확률이 높거든요. 그래서 파인샷도 엑셀 계속 박으면 한 번 더 돌겠다. 두 번. 오케이, 파인샷 성공. V 최고죠. 야, 사탕 6개 받고 히드런 개체값 조사. 아, 역백은 아니네. 그래도 역백은 아니었네요, 아쉽게도. 자, 선물 하나 또 얻어보자.
알도 나왔네. 자, 여러분 15분간 긴 방송 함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국 돌아가자마자 이벤트 해서 또 히드런 끝나는 날 좋은 이벤트를 해서 그 숫자별로 이렇게 나눠서 그 코터스 좀 나눠 드릴게요. 코사노는 많이 나오고 있어요. 바닷가 근처라 그런지 코터스는 잘 안 나오고 코사노가 나오네요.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하나씩 그리고 구독 하나씩, 이미 하신 분들 다시 누르지 마시고요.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하나씩 좀 눌러주시고요. 자, 오늘도 대한민국 국가대표, 아니, 올림픽 대표 경기 오늘 이기면 올림픽 본선에 갑니다. 호주와의 경기인데 전 그 응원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안녕히 계세요.